아, 여기
잠깐만요. 어떤 샤자로 시작되는 어떤 샤자로 시작되는 어떤 언니가 협박해서 다시 켰어요.
자, 네. 네.
안 키면 죽인대.
<laughs> 네, 아유.
우리 가산
아, 정말.
감사합니다.
팀장, 여기 가산 디지털 팀인데 지금 강남역까지 진출했습니다.
네. 네.
네.
<laughs>
출세했어요.
예.
IT.
강남에 출세했네요.
지금 다들 여기 강남 와서 주눅이 들어가지고 어이구야
네.
강남이 이런 곳이었어.
이렇게 좋구만.
<laughs>
그래서 여기 와인 어클락이라고 이제 아지트로 삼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예.
예.
아유, 좋네요.
여기 맛있네요. 와인도
예,
한 말씀 하시죠.
맛있고.
아유, 시민애인님이 좋은 장소 소개시켜 주셔갖고 많이 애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예.
네.
제가 여기서 주로 밀회를 나누던 곳이었습니다.
헐.
아.
그런데 이제 나라가 워낙 급박하게 돌아가는 관계로 이렇게 아지트로 했습니다.
<laughs>
이제.
네.
미래.
우리는 헤어지지 않을 거야. 미래 맞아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맞아, 미래야.
어쨌든 그 부정선거 밝혀지고 1월 달에는 진짜 여기서 동지들 다 와글와글 다 모여서 그럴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.
아유,
진짜 9시 통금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
네.
맞습니다.
누가 나에게 통금을 허락하는 거야, 진짜. 24시간은 허락해야지.
한 명 그 누구세요?
새벽님이요?
네.
새벽.
네.
우리 사랑님.
네.
채팅 한번 날려주시죠.
맞아.
이렇게.
한번 날려봐. 어떻게 되나?
예.
맞아, 채팅 한번 날리러 가겠습니다.
저
그거 해야지 보일 텐데.
갑니다.
그래요?
그걸 뭘 설정을 해야지.
아, 요거네요. 어허, 어허.
아니, 뭐 글자만 올리면 자동 올라올 거예요.
아니, 그거 말고. 아니, 그거 체크 뭐 해야지 보이더라고요. 원래 안 보여.
아직
아, 그래요?
네.
그래요?
근데 지금
아이고.
아, 언니 이거 설정을 해야.
해놨을 수도 있어.
예, 구독자 40분 하는 거 확실히.
역시 선배 유튜버가 지금 얘기합니다. <laughs> 여기가 먼저 시작했는데
한번 그럼 말씀해 보세요. 어떻게 되나? 초보.
보인다. 이 체크 돼 있나 보다.
예, 올라올 거예요, 맞아요. 예.
저는 체크 안 됐을 때는 안
한번
아.
올라왔었거든요.
우리 사장님 한 말 남겨보세요. 뭐라고?
있어요.
아, 그러네.
나도
어머.
네.
남길게요.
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 처음 이렇게 켜보네.
<laughs> 라이브.
이거 하고 싶으셨거든요, 저번에.
아, 예.
아니 뭐 원래는 알고는 있었는데 잘 안 키다가 오늘 처음 이렇게 세상에 해온 거 처음이다. 와.
3명 올라왔어. 대박인데? 나도 3명 잘 안 올라오는데.
와.
아, 네.
오늘 완전.
<laughs> 나 0 아니면 1. <laughs>
아, 우리 샤라님도 있어요?
예?
샤라님도 있어요?
예.
저 자전거 제가 다른 길에 제가 찍거든요.
나는 국민이다 뭐 이렇게 돼
그래요?
네.
있어요.
어이구야. 나는 국민이다로 있어요?
내가 국민이다. 거기 네.
아, 내가 국민이다요?
내가
제가 접니다. <laughs> 저 위에 있네.
주디 러브님 등장하셨습니다.
하이루. 네.
요 밑에 거죠?
와.
밑에 거.
예, 예, 예.
예.
거예요.
밑에 거래요.
어이구야, 제법
네.
정답.
이렇게 제법 구색을 갖췄네요. 와, 어이구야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드리겠습니다.
이거 그 유령도 저기 주디님 하신 거 제가 캡처하고.
예.
<laughs>
아니야, 나도 우한갤러리에서 펼쳤어.
이렇게 오늘 엄청납니다. 지금 나 처음이야 이렇게.
<laughs> 아, 예. 어, 나 구독을 눌렀는데 어디로 가는데 제가 어디로 아, 예.
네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. 실시간 뜨잖아, 이렇게 실시간. 그럼 아니 보고 실시간만 보세요.
더 내려.
실시간 보고 하시면 돼요.
고구마 TV 올패스 뜨고 지나가 버렸나?
네. 분위기 좋고.
그럴 것 같아. 제일 밑에 한번 해봐요. 위로.
진짜 왜 부정선거 8개월 동안 재검표 안 하나? 12월 14일 월요일이거든요.
유행어 나왔다. 재검표 안 하나.
12월 14일 월요일 날 어떻게 또 진행될지 한번, 예, 기대를
예. 아, 이게 과천에서 하나요? 아이고 참.
몇 시부터요?
과천에서 하나요? 대법원에서 하는 게 아니고?
과천에서 하지 않아요?
어딘가요? 그것도 모르네. 큰일 났네.
아니 중앙 과천 헌강에서 옛날에 시연회처럼 쇼하겠죠. 거기서.
그래요?
네. 그런 걸로 알고.
아이고야 세상에.
근데 거기만 가면 안 되고 거기가 또 구인 저기잖아요.
예. 예.
구인밖에 안 되지 집회 신고가.
예. 예.
그래서 일단 신고자가 만약에 신고를 해놓으면 구인이 넘어가면 그 사람한테 벌금 물고 막 그런다고 막 계속 막 협박해요, 걔네가.
예. 예. 예.
그래서 대법원 쪽으로도 나뉘고 이쪽으로도 나뉘고 나뉘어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러면은 시청자 여러분, 저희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, 월요일에 대비해서 굉장히 중요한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칠게요.
맞아요. 마칠게요.
안녕히 계세요.
우리 회의하러 갈게요.
안녕히 계세요.
빠염.
예.
저 딴 데 들어갔나 본데.
삐입니다.
네 분이나 계신 건 누구세요?
저희죠.
우리 부팀장님까지?
네.
어우.
저희 팀.